뭐 이렇게 쭉 보면 뭐 역시 70년대, 막 60, 70, 80년대 아니겠어요? 뭐 그때가 제일 왕성할 때고, 그리고 또 그 코미디를 봐주는 계층도 그때는 뭐 그 위락시설이 없어 그런지 모르지만 굉장히 좋아했어요. 뭐 이렇게 사람만 봐도 웃으려고 기다려주고, 뭐 요즘같이 어떻게 하면 웃겨야 되나 뭐 그렇게 그런 뭐 힘들게 그렇게 하지 않았고, 옛날에는 그렇게 또 그때 시청자들이나 뭐 이런 분들, 관객들도 좀 지금보다는 좀 순수했고요. 지금 뭐 까다롭지만 옛날에는 안 그랬으니까 막 하기가 아마 좋았던 것 같아요. 지금도. 어려울 때 시절에는 역시 그 50년대, 60년대지, 60년대, 50년대인데 그때는 말을 함부로 못했으니까요. 뭐 어디 뭐 그 조금 뭐 사회면에서도 뭐 어두운 데는 그 얘기를 못했고 너무 어둡다. 뭐 또 남녀 윤리관계라든가 뭐 정치면이라든가 그 사회 어두운 면 이런 건 전혀 얘기를 못했으니까요. 그러니까 그때 힘들었죠. 그리고 조금만 말 실수를 해도 이렇게 문책을 받고요. 뭐 심지어 무슨 뭐 아이들이 그림을 그렸는데 그 어린아이들 그 3살, 4살짜리 아이가 아이들이 크레파스로 그린 거 무슨 그림인지 모르니까 야 이거 피카소 그림 같구나 뭔지 모르다 어렵다는데 그것 때문에 검찰에 공안 그 검찰에 불려갔어요. 피카소가 어떤 그 성향의 사람인지 아느냐. 그 함부로 왜 그 피카소 말 갖다 그렇게 걸어놓느냐. 그래서 아, 피카소 그림 같다고 그랬는데 심지어 피카소 크레파스도 있다. 피카소 크레파스가 있는데 왜 그런 건 허가를 하고 우리가 피카소 같다는 건 왜 이렇게 말이 많냐 그래가지고 뭐 그땐 뭐 그랬대자 뭐 미움 도살적이니까는 한번 뭐 심한서 쓰고 그러고 나온 적이 있어요.
이렇게 내 자신이 그 남을 갖다 웃기는데 뭐 소질이 있다든가 뭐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, 또 원래 나는 또 뭐 코미디 같은 것도 하려고 마음도 안 먹었고, 이상하게 피우 배우 하나 배란간에 없어져가지고 그 사람 대신을 하게 했기 때문에 그게 뭐 어떻게 첫 무대에 그것이 히트를 해가지고 그다음부터는 그 희극을 하게 됐지. 그렇지 않으면 희극 같은 거 생각도 안 하고 이 연예계통에는 생각도 안 했어요, 사실. 그게 제가 그 초등학생 때부터 그렇게 그 책 읽는 걸 좋아해가지고선 그 뭐든지 그래서 그 책 가게 했으면 좋겠다, 서점을 했으면 좋겠다는 건 그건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 초등학교 때는 그냥 막연히 내가 맨날 그때는 책을 갖다 책방에서 빌려봤으니까는, 아, 빌려보지 않고 내가 책방을 하면 맨날 내 맘대로 보겠다, 이런 생각에 이제 그 책방을 했으면 좋겠다 이러고, 내가 진짜로 내가 살기 위해서 책을 봐야 되겠다 할 적에는 벌써 책을 구하기가 힘들고 또 시간도 없었고 여러 면으로 그 여건이 성숙되지 못해가지고 못했죠. 그렇지 않으면 뭐, 그 지금도 그렇게 뭐 이렇게 그 교보문고지 이렇게 큰 건 아니지만 그거 뭐 한 4분의 1 정도, 뭐 4분의 1 정도만 해도 굉장히 큰 거죠. 헌책으로 꽉 채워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맨날 들어요. 네. 대강 그 교회 충성을 다하고 뭐 성경을 열심히 읽고 교회 열심히 나가고 뭐 기도 열심히 하고 뭐 이런 사람을 일단 뭐 신앙이 좋다고 그러죠. 교회에 뭐 도움을 많이 주는 사람들이. 근데 물론 그 신앙이 좋긴 좋지만 나는 사람이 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람이 신앙을 갖기 전하고 똑같은데 그 성경 지식만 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다. 이거 가지고는 신앙생활을 한다든가 신앙이 좋다든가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사람이 자체가 변해야죠. 뭐 사람이 살면서 그 고칠 때가 많잖아요. 그 자기 결점이라는 건 자기가 알고 그런 건데 그 결점을 자기가 느끼는 걸 갖다가 잘 고쳐나가고, 어? 기도생활 해가면서 이렇게 선행을 많이 베풀고 남한테 그 봉사를 하고 이런 것이 신앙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